자, 사십이 번 또 오형식 문장입니다. 음, 그래서 방금 했던 준사역동사를 또 배울게요. 자, it is one of the few sports. 그것은 몇 개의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거 이런 스포츠들은 enables, 가능하게 합니다. 뭘? People to move at high speed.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도록 합니다. Without any power producing device. 특별한 파워를 발생시키는 이런 장치 없이도 빨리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됐니? 음. 이러면서 문장 보니까, 야, 문장이니까 it is that이 있죠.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주어고 동사고 뒤에 it is that이 있으면 우리가 봐야 돼요. 뭐야? 진주어 가주어일 수도 있죠. 또 뭡니까? 강조 구문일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새로운 게 나왔네요. It is that 보니까 이것은 뒷문장이 완벽해요? 불완전해요? 불완전하죠. 그러니까 진주어 가주어는 될 수 없겠죠. 됐죠? 음. 왜? 진짜 주어가 되려면 명사절이려면 완벽해야 되니까. 어, 그럼 강조구문 아닌가? 그러면 강조구문. 몇 개의 스포츠 중에 하나가 가능하게 한다. 사람들이 빠르게 움직이는 것을. 되죠? 자, 이렇게 이것은 강조구문으로 볼 수도 있네요. 알겠죠? 어, 왜냐면요. 어, 우긴다면 그래요. 이게 이 주격관계대명사를 보면 이렇게 이것은 몇 개의 스포츠 중에 하나야. 어떤 스포츠다? 이 스포츠는 가능하게 한다 이거지. 됐지? 어. 자, 그러면 잘 봐봐. 문장이 enable이 나왔어요. enable. 됐어? 그럼 선행사가 이거 선행사가 뭐겠어? few sports겠어? 아니면 one이겠어? 스포츠죠. 스포츠죠? 뭐 이건 이 that절은 one of the few sports를 받는 게 아니라 스포츠만 받고 있어요. 만약에 one of the sports였으면 뭐겠어요? 여기가 s가 붙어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이것은 강조 구문으로 볼 수가 없네요. 맞아요? 어, 이거 문장을 빼놨을 때요. it is that을 어, <laughs> 괜히 자, it is that을 만약에 없앴어. 됐지? 없앴을 때 이 문장이 성립되면 이건 강조 구문이야. 성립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뭘로 본다? 관계대명사절로 봐야 되겠다. 되겠지? 음. 괜히 선생님이 어려운 거 설명해서 또, 또 헷갈릴 수도 있는데, <laughs> 그죠? 혼동되죠? <laughs> 혼동될 수도 있는데, 음, 다음에 돼. 자, it is one of the few sports. 그것은 자, 몇 개의 스포츠 중에 하나다. 근데 이런 스포츠들은, 자, 선행사죠. 이런 스포츠들은 enables, 가능하게 합니다. 누가? 사람들이 저 여러분 책에 blank 안 나왔나? 우리 지금 몇 번 하고 있지? 사십이 번이죠. 음, 아, 내가 없네요. 여기 제가 뺐네요. move하고 자, to move를 골라라는 거죠. 음, 자, enable이 몇 형식 동사다? 오형식 동사니까 뭐로 가요? to move로 가야 되겠죠. 됐습니까? 음, 자, 어떻게? At high speed로 움직이게 합니다. 자, 이 문장은 여기까지. 자, without 전치사죠. 음, device까지. 자, 이렇게 하이픈이 있으면 우리가 무슨 형용사? 합성 형용사라겠죠? 음, 그래서 자, 이렇게 꾸며주면 되겠죠. 자, 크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었습니다. 자, 오형식 동사를 정리하시라는 겁니다.